우리 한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시편 백십일 편 되겠습니다. 시편 백십일 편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일 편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편 백십일 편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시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밭에 심기워지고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열매 맺혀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어, 시편 백십일 편, 백십이 편 말씀, 백십일 편 말씀입니다. 백십일 편부터 백십이 편, 백십삼 편까지는 시작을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고요. 특별히 백십삼 편은 할렐루야로 또 마치기도 합니다. 할렐루야라는 뜻은 여호와를 찬양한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이야기니까요. 오늘 시 또 내일 시도 아마 한 저자가 쓴 것 같은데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 감사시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시가 어떤 시인지 먼저 시, 시의 성격을 알고 보면은 훨씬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쉬운 게요. 찬양시는 우리가 찬양을 드릴 만한 삶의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찬양을 왜 드려야 되는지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입술 가운데서 찬양이 끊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세 부분 세 구절로 나눠집니다. 일 절 그리고 이 절부터 구 절까지 그리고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이제 드디어 찬양으로 인도하고요. 그리고 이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마지막 절은 이제 찬양에 계속해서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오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야기하는 이, 이, 이 오늘 시인은요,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찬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찬양이 나 혼자만의 어떤 뭐 우리가 노래방 가서 혼자 노래 부르는 그런 식의 찬양이 아니라 이 찬양은 회중과, 그러니까 공동체와 아주 긴밀한 연관이 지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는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주십니다. 그리고 뭐 가족이 가족 공동체 안에서 자라나다가 우리가 이제 새로운 가족을 만듭니다. 그래서 부부라는 공동체, 또 다른 또 부부와 자녀의 새로운 공동체. 살다 보면 우리는 학교라는 공동체가 있고요, 친구들과 함께 만드는 공동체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공동체는 정직한 자들의 모임, 회중. 이 회중은 우리 공동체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찬양, 찬양의 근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내가 기쁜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나누면 그 기쁜 일이 함께 나누어지고, 또 공동체의 누군가의 그 기쁜 일이 나에게 전달이 되면은 나도 함께 기뻐지는 것. 그래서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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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세로, 이렇게 말세라고 얘기하잖아요. 마지막 때로 나아간다는 것은 공동체 의식이 사라지고 개인주의적이 됩니다. 저는 우리들 자녀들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자녀의 세대는 개인주의적인 것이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그저 개인주의인 것이 삶에 장착되어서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인생, 내 인생은 내 인생, 부모도 내 인생을 타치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아비의 말을, 어미의 말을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없는 사람은 안 듣고요, 지혜가 있는 사람은 경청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삶이 변화되어지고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동체와 나와는 불가분의 관계다라는 것이 오늘 찬양의 근거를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시인은 찬양을 드릴 때 전심으로 드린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전심이라는 말은요, 신명기 육 장에 나와 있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주 여호와는 한 분이시니 라고 하는 그 쉐마의 이야기, 이야기를 근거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는 마음을 다하고가 바로 이 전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찬양을 드릴 때는 우리의 마음이 드려져야 되는 거죠. 입술로만 드려지고 뭐 멜로디만 드려지고요, 감정에 취해서 드려지고요. 옛날에 우리 교회에 왔던 그 색소포니스트 한 분 계셨습니다. 이름도 이제 기억이 안 나요. 강기문인가 강기문 하여튼 뭐 이런 분 계세요. 참 색소폰 잘 부시더라고요. 그분과 식사를 나눌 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남아요. 우리가 보통 색소폰 같은 경우는 좀 뭐라 그럴까요? 제가 음악을 잘 몰라서 그런데 좀 끈적끈적하지 않습니까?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색소폰 같은 거 불 때는 술 마시고 부르면 훨씬 더 감정이 좋아서 잘 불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었는데 안 마시 마시 술 마시고 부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게 감정이 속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참 감정에 많이 속아요. 멜로디도 많이 속습니다. 그러나 찬양이 찬양되는 이유는 감정과 멜로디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말씀 때문입니다. 그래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내면의 갈등과 고민과 문제를 하나님께 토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화의 기적이라고 하는데요. 말하기 시작하면, 그리고 깊은 것이 터치되기 시작하면은 서로 간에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이런 깊은 관계가, 관계가 되어졌을 때 이웃과의 관계가 되어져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뭐, 왜냐하면 우리가 본, 뭐, 살아왔던 뭐 삶이 있겠죠. 우리의 판단 근거가 있겠죠. 그러나 그 아무 의미 없습니다. 대화는 상대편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고, 상대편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아, 이런 이유가 있었구나, 저런 이유가 있었구나 라는 것들이 이해, 공감, 납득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해, 공감, 납득보다는 왜 그랬어? 뭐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정말 우리 개인, 내가, 내가 주인 되는 의식이죠. 대화의 주인 의식을 자꾸 찾으려고 한대요. 대화는 주인 의식이 아니라 나그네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주인 말을 들어줘야 됩니다. 오늘 그 부분이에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이 부분은 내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때 그때 이 찬양이 진짜 할렐루야 찬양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시편이 참 특별한 이유는요, 오늘 시인은 이걸 우리가 아크로스틱이라고 하는데요, A, B, C, D, E 이런 식으로 그 시의 문구가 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읒 이렇게 그, 그, 그 문, 그 글자적으로 처음에 뭐 예를 들어 내가 정직한 자는 그럼 첫 번째 글자가 들어가고 두 번째는 두 번째 글자가 되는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가 얼마나 정교하게 쓰여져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시를 외우고 또 찬양하게 만들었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행하는 노래들이나 이런 노래들을 보면은요, 우리가 입에 쫙 붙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아, 한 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내 입에서 계속 그 노래가 이렇게 흘러나올 때가 있는데요. 오늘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를 외울 수 있도록 또 찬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입에 붙을 수 있도록 아주 시인이 정교하게 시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시인이 찬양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은요, 몇 군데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면 참 좋을 텐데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 삼 절 그의 행하시는 일이, 그리고 육 절 중간에 보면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 칠 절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이게 다 행하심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God who acts라고 하죠. 하나님은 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앉으셔서 아무 일도 안 하고 멀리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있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친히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안식일에 하는, 하는 일, 안식일의 하나님은 그 일, 일을 마치고 일을 마치고 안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마치 성전을 다 지어놓고 그 성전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제 안식을 누리는 것 같은 안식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일로도 먼저는 안식으로 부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다 옆에 사람 하는 일 보고 따라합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있느냐는 정말 중요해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당연히 찬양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그건 내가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야기 나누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가 계속해서 보여지고, 그래, 하나님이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일처럼 내가 행해야겠다라는 그런 일들이 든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크니 이는 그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로, 기리는도다. 기린다는 말이 참 어려운 말인데요. 다라시라는 말인데요. 연구한다, 공부한다, 찾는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찬양, 찬양거리를 계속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역사를 하셨지? 어떤 일들을 하셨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계속 찾는 겁니다. 삼 절, 그의 행하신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도다. 이 그의 의라고 얘기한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하는 정의, 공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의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보여지는 겁니다. 아, 하나님 위대하신 분이시지, 하나님 좋으신 분이시지. 그래서 사 절에 하나님에 대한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성품이 이렇게 이야기되는 거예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 그 사람의 향기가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저번에 보니까 야, 이 사람 딱 지나가는데 향수 냄새가 정말 좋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참 향기가 좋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담배 피는 사람들은요, 이 담배 냄새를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껌을 씹고 향수를 뿌려도 담배 냄새와 향수 냄새가 아주 절묘하게 조화돼서 담배 냄새가 더 느껴질 때가 또 있더라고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 좋으신 분이지. 하나님 은혜로우신 분이지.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악의 범죄를 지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기는 하지만 버리지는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출애굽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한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이 출애굽기에 만나와 메추라기 주신 사건이에요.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신 것은 시내산 사건이고요. 육 절 그가 그들의 뭇나라의 기업을 주신 사건은 가나안 정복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행하신 일은 출애굽, 광야에서의 훈련, 그리고 가나안 정복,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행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은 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출애굽하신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찬양하고 감사한다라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이 사람은, 이, 이 시인은 분명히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들이 있을 때, 있을 터인데, 그리고 그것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찬양의 주제가 되어야 될 터인데, 이 시인은 자기의 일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주신 하나님. 멜번에 살면서 가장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아유, 멜번은요 한국 사람들이 사는 거점이 없습니다. 매일 이 소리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한국 사람들이 다 흩어져 삽니다. 뭐 흩어져도 살 수 있고 붙어져도 살 수 있고 사는 거야 별 문제는 아니겠죠. 그러나 다 흩어져 사는 사람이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다 외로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멜번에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자기가 원하는 입맛에 따라 이리 고르고 저리 고릅니다. 어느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제가 참 은혜 받았어요. 자기가 이십 대 때부터 설교했던 그 설교 노트를 전부 다 꺼내서 보았답니다. 그랬더니 어떤 걸 발견했냐면 자기가 이십 대 삼십 대 했던 설교가, 설교는 하나님 말씀 빼고는 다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하던 설교와 나이 들면서 하던 설교의 설교 내용은 다 바뀌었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은, 내가 전하는 것들은. 근데 바뀌지 않은 것은 하나가 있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뀌지 않았답니다.
오늘 이 시를 다윗 시대에 썼다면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이고요. 뭐 그 전에 누군가가 썼다면 이천, 적어도 이천오백 년 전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이 어떤 시대인지 아십니까? 고조선 시대입니다. 고조선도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겠던 시대. 우리는 신라 시대만 돼도 삼국 시대만 돼도 아주 먼 옛날 같아서 삼국사기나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신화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천오백 년 전, 삼천 년 전에 쓰여진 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가 이 글을 보면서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출애굽하셨던 일, 광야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살리셨던 일, 그리고 가나안 정복했던 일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되시기 때문에 그 흔들리지 않는 진리로 인해서 내가 찬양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우리 개인에 대한 기도는요 점점 사라집니다. 나를 어떻게 만들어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뭐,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는 없어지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대부분입니다. 그 생각해보면 내가 나를 위해서 한 기도는 거의 없어요. 매일 이웃들을 위해서 한 기도입니다. 근데 그게 바로 오늘 공동체 기도라는 거예요. 공동체. 공동체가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다, 다 같이 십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마치 두 바퀴가 있듯이요. 두 바퀴가 있듯이 한 손에는 한 바퀴는 말씀, 한 바퀴는 찬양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있는 사람은 찬양이 되어가지고 찬양이 있는 사람의 근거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찬양 인도자, 예배 인도자들이 말씀을 모르면요, 매일 사람들의 감정만 살살살살 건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설교는 이 감정만 건드려요. 선동하는 설교예요. 여러분, 인간의 선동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의 영혼의 깊숙한 곳이 터치가 돼요. 그래서 찬양, 찬양 가사도 진짜 진짜 중요해요. 예, 찬양 가사 중요해요. 예전에 송경민 목사님 되셨죠. 이제 그분 간증 나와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야, 은혜, 뭐, 뭐 행복 이런 모든 찬양의 가사 가사는 그 사람의 삶에 있었던 간증을 노래로 만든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찬양의 파워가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깊은 만남이 찬양으로 나오는 거죠. 찬양은 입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내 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 인도자의 자리는 정말 중요한 자리고요. 찬양 인도자는 정말 많이 기도해야 되고요. 사단은 얼마나 많이 찬양 인도자를 건드리는지 모르고요. 찬양 인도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을 때 찬양 인도자는요, 말씀 전하는 자와 거의 똑같은 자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영광의 자리입니다. 영광의 자리예요. 오늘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니. 언제나 잠언서에 나오는 말 아닙니까? 예. 하나님을 계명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항상 찬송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시인은, 시인은 공동체가 중요하다는 걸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시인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행했던, 이 공동체 가운데 행했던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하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 행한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생각하면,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기억되면서 내 입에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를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치면서 우리의 찬양이 진짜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 그리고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일 편의 말씀을 통해서 시인은 찬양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전심으로 찬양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어떻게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어떻게 우리에게 이 기업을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자신의 삶 가운데 이어질 것이라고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우리라는 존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의, 자, 자의 자리에 서는 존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호흡이 마친 그날, 그 호흡의 마지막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전 인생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시고 영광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를 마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며 찬양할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찾게 하시고 그 찾은 것, 찾는 것을 만난 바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